서울 집값이 다시 불붙고 있습니다. 이번 주 상승률은 0.27, 지난주보다 더 뛰었고 6·27 대책 직전 수준에 거의 다가가고 있죠. 분당은 어땠을까요? 무려 0.97을 기록했습니다. 1년으로 환산하면 50%가 오른 셈이에요. 마포, 성동 같은 4분위 지역들도 불붙었습니다. 이 와중에 전세마저 0.12로 올라섰습니다. 집값과 전셋값이 동시에 튀는 진짜 위험한 신호예요. 특히 광명은 아직 본격 랠리도 시작 안 했습니다. 왜냐? 여기는 서울 통근율 경기도 1위 도시, 과천과 함께 40%대 통근율을 자랑하는 곳이고 대규모 신축 아파트가 줄줄이 들어서고 있습니다. 신축은 결국 도시 레벨의 대장을 만든다는 역사적 법칙이 있죠. 이게 펀더멘털이에요. 그럼 정부는 뭘 하고 있을까요? 원래라면 이런 과열 신호가 나오면 비상대책을 내놔야 합니다. 그런데 지금은 속도가 너무 느립니다. 명분 타령만 하다가 불이 활활 타고 있는 상황이죠. 정책이란 게 시장을 잡는 게 목적인데 지금은 욕 안 먹으려고 타이밍을 늦추는 것처럼 보입니다. 예전 정부도 무능했지만 지금도 별반 다르지 않다는 말이 나오는 이유입니다. 그나마 금융위원회와 한국은행은 부채 관리와 통제에 어느 정도 성과를 냈다는 평가가 있어요. 그런데 정치권이 이마저도 발목을 잡았습니다. 당에서 조직 개편을 밀어붙이면서 일 잘하던 금융위가 한 달 넘게 사실상 개점 휴업에 들어갔던 겁니다. 결국 부동산 과열이 위험하다는 공감대는 시장에도 있습니다. 그래서 돈의 흐름을 주식시장으로 돌리려는 큰 그림도 필요한데 정작 정치권은 세금 거둘 생각만 합니다. 그러니 부동산 딥스테이트라는 말까지 나오는 거죠. 정리하자면 지금처럼 정책 신뢰가 무너지고 정치가 발목을 잡는 상황에서는 부동산 안정화가 쉽지 않습니다. 오히려 랠리가 더 길어질 가능성이 크다는 겁니다. 서울 아직 끝이 아닙니다. 광명, 분당 그리고 사분위 지역들. 시장은 지금 시작을 알리고 있습니다. 돈의 흐름을 따라가면 세상이 보입니다. 3CURAS HOUSE, 돈으로 세상 해석하는 채널. 구독, 알림 안 하면 손해.